투입합니다.
최선을 다해보지. 아이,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
적출할게요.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가지 하나가 맥없이 꺾이는구려.
이 기세로 가면 우리가 질 거라는 거 알고 있지?
적출할게요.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굳이 제가 그곳에 있을 필요는 없지요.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동료들이 침침해 보이오. 이대로 묵묵히 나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겠소만.
적출할게요.
굳이 제가 그곳에 있을 필요는 없지요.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굳이 제가 그곳에 있을 필요는 없지요.
적확한 한압이었소.
굳이 제가 그곳에 있을 필요는 없지요.
아, 너희 죄다 아픈 거 같은데 괜찮아?
적출할게요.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